송가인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게인 공지사항입니다. 라디오 신청 많이 참여 부탁드려요. 안녕하세요. 송가인 공식 팬카페 어게인 스텝 해림 해지 아빠입니다. 라디오를 애청하신 분들에게 송가인 노래 신청으로 사랑을 함께 나눠요. 송가인 팬 여러분, 우리는 중장년이 많잖아요. 우리 한번 어떨까요? 종이엽서를 써서 송가인의 노래를 KBS, MBC, SBS 공중파 방송국 노래 방송에게 엽서를 보내서 송가인 노래를 신청하고 그 엽서를 통해서 신청된 노래가 방송에 흘러나오는 그런 즐거움을 맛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는 중장년 우리는 차라리 엽서를 통해서 하는 것이 훨씬 우리가 듣고 싶은 노래를 라디오 방송국에 충분히 전달할 수 있거든요. 모두가 디지털일 때 우리 청장년은 아날로그로 송가인 노래를 신청해 듣는다면 그것도 우리에게는 큰 맛이고 큰 재미일 것 같습니다. 더불어 우리는 우리가 송가인 노래를 라디오를 통해 들으면 송가인 가수님은 에게 가장 큰 응원이 될 수 있습니다. 송가인 팬 여러분, 우리 한번 송가인 노래를 종이 엽서로 신청해서 송가인 노래를 들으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